마음의 상처는 심할 경우 심장에 빵꾸난 것과 같은 고통을 수반합니다. 구체적인 심신의 증상들을 들어보겠습니다. 설사, 복통, 두통, 눈 돌아감, 목 돌아감, 입 돌아감, 근육 경련, 악몽, 가위 눌림, 불면증, 공황장애, 어지럼증, 속 메스꺼움, 침 흘림, 기억상실증, 언어장애, 초점 잃은 눈동자, 환청, 이명, 공포, 암울, 우울증, 비관, 통증. 가장 좋은 것은 근본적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도 말 것이며 상처를 받지도 말고 서로가 이해하고 배려하며 아끼고 존중해주는 따뜻한 관계의 회복과 유지가 절실한 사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는 주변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으신가요? 상처를 주면 부머랭처럼 자신에게 언제인가는 반드시 다시 되돌아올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로 남들에게 막말이나 거친 행동으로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결코 행복한 인생을 살지도 즐기지도 못하고 자기 도취에만 빠져서 망칠지도 모릅니다. 더 늦기 전에 세상의 원리를 깨닫고 선한 마음으로 이웃을, 친구를, 동료를, 가족을 잘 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여신이 함께 할 것입니다. 잘 되는 일만 남을 것입니다. 속상하지만 그래도 빨리 회복을 하셔야 합니다. 상처가 깊어질수록 회복이 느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치명타가 됩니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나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아픈 상처를 안겨준 사람들을 결코 잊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잊지는 않아도 언제까지나 그것에 매몰되어 나의 일생을 허비할 수는 없습니다. 재수 더럽게 없어서 잘못 똥을 밟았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털거나 신발을 버려야지 언제까지나 똥 묻은 신발을 그대로 신고 다닐 수는 없습니다. 빠른 결단과 현명한 방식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롭게 잘 대처하시면 얼마든지 잘 극복해 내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능력과 자격을 가지고 계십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습니다. 늘 동기부여가 답이다를 애청해 주시는 무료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과 무료 구독 신청은 양질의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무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는 마음과 정성으로 젖먹던 힘까지 다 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은 동기부여, 영양소가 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